우리가 아는 고려라는 이름, 사실은 고구려에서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오 세기 중반 장수왕은 수도를 평양으로 옮기며 국호를 고려로 바꾸려 했습니다. 비문에는 분명히 고려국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죠. 당시 중국조차 고구려를 고려라 부르기도 했습니다. 장수왕의 의도는 단순한 이름 바꾸기가 아니었습니다. 새로운 제국의 선언이었죠. 그 이름에는 고구려를 넘어 대륙의 중심국을 꿈꾸는 야망이 담겼습니다. 고려국왕, 문서 곳곳에 이 표현이 등장합니다. 심지어 중국 사서에서도 고려란 이름이 등장합니다. 고구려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새롭게 그렸습니다. 그리고 오백 년 후 한 남자가 그 이름을 다시 부릅니다. 왕건. 그가 선택한 이름은 잊혀진 제국의 계승선언이었습니다. 그는 자신이 고구려의 후예임을 잊지 않았습니다. 다시 한번 고려국이라는 글자가 역사의 중심에 새겨졌죠. 고구려와 고려 두 제국의 이름은 같은 뜻을 품었습니다. 하나는 잊히고 하나는 부활했지만 그 이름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 고려, 그 이름의 시작은 바로 고구려였습니다.